안녕하세요. 이번 저널 발표를 맡은 학부연구생 유다영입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논문은 Automated Pneumonia Detection on Chest X-ray Images: A Deep Learning Approach with Different Optimizers and Transfer Learning Architectures 입니다. 본 논문은 폐렴 환자를 분류하기 위해 서로 다른 optimizer와 전이학습을 사용하는 딥러닝 방법을 제안하는 논문입니다. 본 논문은 MEASUREMENT에 2021년 게재된 논문이며 impact factor는 5.131입니다. 또한 아래 두 분야에서 Q1에 해당합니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연구인 이미지 딥러닝을 transfer learning과 ResNet 모델을 사용하여 분류하고 있는데, 본 논문도 transfer learning과 ResNet 모델을 사용하여 분류하여 좋은 참고가 될 것 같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논문의 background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폐렴은 일반적인 급성 호흡기 질환 중 하나이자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사망을 유발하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질병의 진행을 막으려면 초기 진단과 약물 치료가 매우 중요합니다. 본 논문에서는 폐렴 검출 과정을 단순화하기 위해 전이학습과 함께 딥러닝 접근법을 개발합니다. 본 논문은 공개적으로 사용 가능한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였습니다. 1세에서 5세의 소아 환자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데이터 세트는 train, validation, test를 위해 각각 3개의 폴더로 구성되었습니다. 폐렴 및 일반 이미지와 같은 각 이미지 범주에 대한 하위 폴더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세균성 폐렴 이미지 2538개, 바이러스성 폐렴 이미지 1345개, 일반 카테고리 1346개로 총 5229개로 구성되어 있었으며, 우측의 그림 1은 데이터 세트에 있는 샘플 정상 및 폐렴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A와 B는 정상 이미지, C와 D는 세균성 폐렴 이미지, E와 F는 바이러스성 폐렴 이미지를 나타내며, 그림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육안으로는 이 두 이미지의 차이점을 구별하기 매우 어려웠습니다. 그림 2는 제안된 작업의 workflow를 나타냅니다. 먼저 엑스레이 이미지를 보여주면 전처리와 데이터 augmentation을 통하고, 그 이후 pre-train된 ResNet, Inception V3, Inception ResNet V2 중 한 가지를 통해 feature extraction이 됩니다. 그 이후 분류기를 통해 normal, 그리고 세균성 폐렴, 바이러스성 폐렴으로 구분되어집니다. 본 논문은 입력된 엑스레이 영상에서 폐렴 존재를 분할하기 위해 U-Net 아키텍처를 사용했습니다. U-Net 아키텍처는 convolution 신경망 모델과 함께 작동하며 기존 모델에서 픽셀 기반 분할을 형성합니다. 이 아키텍처는 흉부 엑스레이 이미지에서 효과적으로 필요한 대상 기능을 정확하게 분할할 수 있습니다.
U-Net 아키텍처는 contraction path라고 불리는 축소 경로와 expansion path인 확장 경로로 구성됩니다. 축소 경로에는 4가지 인코딩 블록이 있고 확장 경로에는 4가지 decoding 블록이 있습니다. 수축 경로에서 각 인코딩 블록은 두 개의 3x3 convolution layer와 ReLU 활성화 함수로 구성됩니다. Downsampling을 하며 공간 정보는 줄어들고 특징 채널의 수는 2배가 됩니다. 확장 경로에서 각 단계는 feature map에서 upsampling을 수행하며 블록을 decoding하여 달성됩니다. 마지막 layer에서 1x1 convolution은 softmax 기능을 사용하여 특징 벡터를 클래스 2개, 폐 또는 폐가 아닌 것으로 mapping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그림 3은 CNN 아키텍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Convolutional layer, pooling layer, flattening layer, fully connected layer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onvolutional layer는 학습 가능한 파라미터로 수행되는 convolutional 연산이 이미지를 매트릭스 형태로 변환합니다. 본 논문에서는 3x3의 필터, kernel, 마스크를 사용하여 입력 행렬에서 특징 map을 추출하여 이미지 크기를 줄였습니다. ReLU 함수는 입력이 양수이면 1을 반환하고 그렇지 않으면 0을 반환하여 convolution layer에 적용되는 선형 함수입니다. ReLU의 function은 sigmoid 또는 hyperbolic tangent와 같은 다른 activation function보다 더 잘 작동하며 아래의 식을 통해 vanishing gradient 문제를 수정합니다. Pooling layer는 표현을 더 작게 만들고 activation map에서 subsampling 기술을 사용하여 차원을 줄입니다. 이 논문에서 사용된 subsampling 기술은 max pooling과 average pooling입니다. Max pooling은 2x2 window의 pooling layer는 feature map에 적용되고 이미지의 feature map에 가려진 window에서 가장 높은 값을 선택합니다. 때문에 max pooling은 가장 두드러진 feature를 제공합니다. Average pooling은 max pooling과 유사하게 작동하지만 가장 높은 픽셀 값을 고려하여 이미지 feature map에 포함된 2x2 window의 평균을 계산합니다. Average pooling은 max pooling보다 이미지에서 더 많은 양의 정보를 유지합니다. Pooling된 feature map은 flattening layer와 fully connected layer에 대한 입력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여기서 pooling된 feature는 단일 열로 변환되어 feature를 신경망에 공급한 후 flattening layer feature map이 fully connected layer로 공급됩니다. Fully connected layer에서 입력 순 방향은 가중치 계산을 전파하고 네트워크에서 예측을 수행합니다.
본 논문에서는 overfitting을 줄이기 위한 몇 가지 방법들이 사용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image augmentation 기술입니다. Image augmentation 알고리즘은 파이썬의 Keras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여 구현되었습니다. 표 3을 보면 알 수 있듯이 rotation, horizontal flip, vertical flip, horizontal shift, vertical shift, Gaussian blurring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림 5를 통해 augmentation 된 이미지 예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 나은 결과를 얻으려면 훈련 중에 더 많은 반복을 수행해야 하므로 많은 시간이 소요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metrics를 계산하는 epoch이 끝날 때까지 최고 성능 모델의 사본을 저장하는 model checkpoint를 사용했습니다. <clears throat> 또한 교육 중에 generalization gap이 감소하는 대신 증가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해결책인 early stopping을 사용하여 generalization gap이 악화될 때 더 일찍 훈련을 중단하게 했습니다. 또한 머신러닝 모델이 train하는 동안 오류율을 최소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clears throat> optimization 기술을 사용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복에 대해 네트워크 자체를 수정하는 dropout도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은 사용한 모델 아키텍처 소개입니다. 본 논문은 흉부 엑스레이 이미지에서 세 가지 모델을 훈련하고 테스트했습니다. 먼저 ResNet 50 아키텍처입니다. ResNet 아키텍처의 주요 이점은 short connection과 skip connection이 네트워크 기울기 소실과 정확도 저하를 교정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또한 훈련 오류를 줄이고 네트워크가 더 빠르게 수렴하도록 돕습니다. ResNet은 5개의 단계로 구성되며 각 단계에는 convolution과 1D 블록이 포함되며 각 단계에는 3개의 convolution layer가 있습니다. 2300만 개 이상의 훈련 가능한 매개 변수를 보유하고 있으며 검사 오류 및 계산 시간을 줄이기 위해 shortcut mapping이 도입되었습니다. Inception V3 모델은 1x1, 3x3, 5x5 convolution을 계산하여 딥러닝 네트워크의 깊이와 폭을 늘리기 위한 multilevel feature generator로 작동합니다. 일반적으로 이 모델은 이미지에서 모든 종류의 kernel을 사용하고 모든 kernel에서 결과를 얻음으로써 뛰어난 성능을 달성합니다. 42개의 layer 깊이로 계산 비용은 GoogLeNet보다 약 2.5배 높고 VGGNet보다 훨씬 효율적입니다. Inception V3는 주로 네트워크 효율성을 떨어뜨리지 않고 factorization convolution을 사용하여 connection 파라미터 수를 줄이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Inception 및 ResNet 네트워크는 모두 비교적 낮은 계산 비용으로 매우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는 아키텍처입니다. 이 두 네트워크는 함께 결합되어 성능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Inception ResNet V2는 이미지 데이터베이스에서 100만 개 이상의 이미지에 대해 훈련된 convolution 신경망이며 164개 layer 깊이이며 이미지를 1000개 카테고리 분류로 할 수 있습니다. 이 아키텍처는 filter bank의 차원을 확장하기 위해 batch 정규화를 사용합니다. 다음은 실험 결과입니다. 그림 9는 U-Net 아키텍처에서 얻은 샘플 segmentation 결과입니다. 여기서 첫 번째 행은 확대된 일반인 이미지의 샘플 결과를 보여줍니다. 나머지 2, 3, 4행은 폐렴 이미지의 샘플 결과를 나타냅니다. 분할된 폐 영역은 빨강색으로 표시되었습니다. 그림 9에서 U-Net 아키텍처 기반 전처리 과정에서 폐가 정확하게 감지되고 segmentation 방법의 성능 측정은 이쪽에 IOC 식을 통해 계산되었습니다. 표 4를 통해서는 다른 active shape 모델이나 thresholding 모델을 사용한 것보다 U-Net을 사용했을 때 제일 높은 IOC 스코어를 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폐 분류 결과를 나타냅니다. 폐 분류 실험을 위해 폐렴 이미지를 70%는 train set에, 15%는 validation set에, 나머지 15%는 test set으로 나누었습니다. 실험에 사용된 pre-trained 모델의 값은 테이블 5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Train은 Adam과 SGD를 사용하였습니다. Initial learning rate는 0.001로 설정하고 3 epoch마다 2씩 줄였습니다. Overfitting을 피하기 위해 early stopping을 사용하였으며 우측 그림은 epoch에 대한 정확도와 손실을 보여줍니다. 그림을 통해 학습 모델이 높은 정확도로 완성되었음을 추론할 수 있었습니다. 폐 분류의 실험 결과 평가를 위해 정상 환자, 세균성 폐렴, 바이러스성 폐렴 세 가지 클래스를 정상 환자와 감염자의 두 가지 클래스로 전환했습니다. 표 6은 ResNet 50, Inception V3, Inception ResNet V2에 대한 0.001과 0.0001의 두 가지 고정 learning rate에서 평가 매트릭스 결과를 보여줍니다. 세 가지 모델 모두 learning rate가 0.0001일 때 미세하지만 더 좋은 성능을 보였습니다.
그림 12는 세 가지 모델에 대해 각각 16과 32의 고정 batch 크기에서 평가 지표 결과를 보여줍니다. 일반적으로 알려진 batch 크기가 클수록 일반화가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은 잘 알려져 있습니다. 더 작은 batch 크기를 사용하면 수렴 속도가 빨라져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는 batch 크기가 작을수록 모델이 모든 데이터를 관찰하기 전에 학습을 시작할 수 있다는 사실로 직관적으로 설명됩니다. 본 논문의 결과에서도 더 작은 batch 크기에서 더 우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그림 13은 세 가지 모델에 대한 아담과 SGD의 두 가지 optimizer에 대한 평가 매트릭스 결과입니다. 세 가지 모델 모두 SGD를 사용했을 때 정확도가 더 높았습니다. 하지만 세균성 폐렴과 바이러스성 폐렴 감염이 없는 흉부 엑스레이 이미지를 감지하는 데 좋은 척도인 precision과 높은 검출률을 반영하는 리콜은 아담을 사용했을 때 더 높은 값을 나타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결과를 True Positive, True Negative, False Positive, False Negative Accuracy, Precision, Recall과 F1 score로 분류하여 최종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세 가지 모델 모두 90%가 넘는 높은 정확도를 보였으며 그중 ResNet 50이 가장 높은 정확도인 93.06%의 결과를 나타냈습니다. 다음 그림 15는 앞의 결과를 confusion matrix로 나타낸 그림입니다. 논문에서 제안하는 방법이 흉부 엑스레이 이미지에서 폐렴을 정확하게 분류하여 효율성을 입증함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 표 10은 기존의 폐렴 분류 문제 연구와 비교한 결과를 나타냅니다. 표 10에서 제안하는 방법이 기존의 일부 방법보다 성능이 우수함을 알 수 있습니다. 본 논문에서는 전이학습을 이용하여 흉부 엑스레이 이미지로부터 폐렴을 진단하고 분류하기 위한 딥러닝 기반 접근 방식을 제안하였습니다. Transfer learning과 pre-train된 세 가지 아키텍처인 ResNet 50, Inception V3, Inception ResNet V2를 ImageNet dataset에서 훈련하여 공간 및 시간 특징을 추출했습니다. 각각 93.06, 92.97, 92.40%의 정확도를 보였습니다. 결과에서 제안된 작업이 다른 사전 훈련된 모델보다 더 나은 성능을 제공하는 것을 관찰했습니다. 따라서 딥러닝 방법은 치료의 질과 결과 정확도 측면에서 기존 방법보다 훨씬 더 나은 결과를 제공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